안녕하세요. 조립컴퓨터 견적과 최신 컴퓨터 소식을 전해드리는 채널 컴퓨터 공간입니다. 오월 조립컴퓨터 추천 월간견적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 엔비디아의 메인스트림급인 그래픽카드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가 출시되었습니다. 그럼 성능과 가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과 가격 모두 저희가 지난 사월 게이밍 피씨 견적 영상에서 안내드린 그대로 제품이 출시했습니다. 성능은 사공육공 티아이보다는 좋고 사공칠공보다는 낮다. 그리고 사공칠공에 거의 근접한 성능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예측이 정확히 맞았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사공육공 티아이보다 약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더 비싸게 딱 그 성능에 그대로 가격이 측정이 되었습니다. 이래서는 신제품이라고 부를 수도 없을 만큼 실망이 가득한 제품이긴 합니다. 사공육공 티아이를 단종시키고 그냥 비슷한 성능의 신제품 출시해서 가격만 조금 더 올려받는 형태이기 때문에 비판을 받아 마땅한 제품입니다. 벤치마크 리뷰 댓글들을 보면 엄청 비판과 실망감이 가득한 댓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아예 기대감이 없기 때문에 실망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오월이나 유월 중에 에이엠디에서 출시 예정인 구공육공 엑스티의 가격이 걱정입니다. 오공육공 티아이가 성능도 뛰어나고 가격 또한 저렴하게 출시가 되었다면 이보다 약간 성능이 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구공육공 엑스티 또한 더 저렴한 가격에 출시가 되었을 수도 있었는데 에이엠디에서도 오공육공 티아이의 나쁜 평으로 인해서 에이엠디에서도 이 정도 가격이면 사겠지 하는 가격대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에이엠디의 선전은 너무 좋은 현상이지만 엔비디아의 실망스러운 부분들로 인해서 가격이 더 떨어지지 않고 있는 게 너무 걱정이긴 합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에서는 오공육공 티아이와 사공육공 티아이의 가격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사공육공 티아이를 빼고 오공육공 티아이로 월간 견적을 구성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안 좋은 소식입니다. 안 그래도 현재 경기가 좋지 않은데 앞으로 메인보드와 램, 에스에스디 이런 부품들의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기사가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관세 정책에 따라 부품들의 원가도 오르고 관세가 적용되기 전에 재고를 확보하려는 수요 업체들이 늘어난 덕으로 단가가 오르고 있어 공급 또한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구매하는 시기는 바로 지금 구매하는 것이 가장 저렴하다라고 항상 이야기했듯이 더 가격이 오르기 전에 컴퓨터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오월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컴퓨터 공간에서 준비한 이벤트, 바로 월간견적 게이밍 피씨를 구매하시면 기존에 제공해드렸던 키보드 마우스 장패드가 아닌 게이밍 키보드 마우스 맥스틸트론 지엠케이 삼삼공 키보드 마우스 장패드 세트를 드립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화려한 엘이디까지 지원되는 키보드에 총 네 단계의 디피아이 설정이 가능한 사 버튼 마우스와 게이밍 마우스 패드까지 구성된 제품으로 게이밍 피씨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 현재 컴퓨터 공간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들은 첫 번째, 키보드 마우스를 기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얇고 가격이 저렴한 두께가 삼 밀리미터가 아닌 오 밀리미터짜리 게이밍 장패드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회원가입을 하신 후 네이버페이가 아닌 일반 결제로 결제를 하시면 즉시 할인이 되는 오천 원 적립금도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제 쿨러 장착 시에 싸구려 써멀 그리스가 아닌 이미 우수한 성능으로 평가된 아크틱 엠엑스 포를 발라서 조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다섯 번째는 서울이나 경기 지역에 퀵 서비스로 급하게 컴퓨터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서울 경기 지역에는 퀵 서비스 비용을 만 원 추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섯 번째는 오에스를 기본 설치해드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컴퓨터를 처음 받아서 오에스를 설치하시고 드라이버 설치하는 그 귀찮은 부분들을 저희가 다 알아서 해드립니다. 제품 받으신 후 케이블만 연결하시고 전원을 켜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 정품 인증은 안 된 상태로 배송이 되며 정품을 같이 구매하시면 정품 인증까지 마친 후 배송되는 점 안내드립니다. 다음은 컴퓨터 공간에 대한 소개와 배송 서비스, 그리고 에이에스 상담에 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은 업계에서 십 년 이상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부품들을 구성하여 고객님들에게 최고의 견적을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또 컴퓨터를 구매하시고 나면 에이에스가 가장 걱정되시는 부분일 겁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은 고객에게 알맞은 컴퓨터를 판매하는 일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구매하신 후 에이에스를 정말 중요한 업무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족하지만 고객님들에게 만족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배송 서비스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저희 컴퓨터 공간의 배송 서비스는 일반 씨제이나 한진 같은 택배회사로 본체를 배송하지 않습니다. 현금 수송이나 명품 가방, 귀금속 등을 배송해온 발렉스 특수물류 시스템으로 본체를 배송하고 있습니다. 보안 전문 요원들이 픽업부터 고객님 댁의 배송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배송을 해드리고 있으니 파손이나 분실, 그리고 불친절은 절대 걱정 안 하시고 안전하게 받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같이 포장되지 않은 부품 박스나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추가 비용 없이 로젠 택배로 안전하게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게임 피씨들은 화려하게 엘이디가 들어오는 케이스와 씨피유 쿨러로 구성을 하였으며 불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전부 불빛을 끌 수도 있게 구성을 하였다는 점 안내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월 조립컴퓨터 추천 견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입니다. 라이젠 오천육백 그리고 라데온 육천육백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일 세대 라라랜드 제품으로 출시한 지는 오래되었지만 칠십만 원대 구성으로는 아직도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메이플 스토리나 서든어택, 리그 오브 레전드, 발로란트 등 요구사양이 낮은 게임들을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에 라데온 칠천육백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이 세대 라라랜드 제품입니다. 디디알 파이브 램을 사용하는 게이밍 피씨 구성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씨피유 칠천오백 에프와 지포스 사공육공과 비슷한 성능의 그래픽카드인 알엑스 칠천육백으로 구성된 피씨입니다. 이전 게임들에 더해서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로스트아크, 오버워치 등 온라인 게임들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인텔 만사천사백 에프에 지포스 사공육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인텔 십삼 세대, 십사 세대 제품들이 발열 문제를 잡지 못해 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그 제품들은 K가 붙은 제품들이고 이 제품들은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베스트셀러 씨피유인 칠천오백 에프와 성능이 거의 동일하지만 가격은 좀 더 저렴합니다. 그래픽카드는 백만 원 초반대 제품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된 사공육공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전 제품과 동일하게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로스트아크, 오버워치 등 온라인 게임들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에 지포스 사공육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현재 백만 원 초반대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구성으로 이전 제품과 동일하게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온라인 게임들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사양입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인텔 아이파이브 만사천사백 에프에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육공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번에 나온 신제품입니다. 기대했던 성능만큼은 아니지만 사공육공 티아이와 가격이 거의 차이가 나지 않고 디엘에스에스 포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에 구성했던 사공육공 티아이를 빼고 오공육공 티아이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풀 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들을 원활하게 하실 수 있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옵션을 조금 조절하시면 온라인 게임들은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제품에서 씨피유만 에이엠디의 칠천오백 에프로 구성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보다는 다음에 소개해드릴 칠천오백 에프에 칠천칠백 엑스티로 구성된 제품이 가격도 더 저렴하고 성능도 좋지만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꼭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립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들을 원활하게 하실 수 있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옵션을 조금 조절하시면 온라인 게임들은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칠천칠백 엑스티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이 제품부터는 삼십이 기가 램으로 구성이 되고 메인보드도 에이 육이공 보드가 아닌 비 육오공 보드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사공육공 티아이보다 성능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고 가격은 더 저렴한 칠천칠백 엑스티로 구성된 조합으로 칠천칠백 엑스티가 가성비가 좋다는 게 많이 알려져 현재 백오십만 원 선 제품들 중 베스트셀러인 제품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온라인 게임 및 스팀 게임들을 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칠천오백 에프와 라데온 칠천팔백 엑스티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사공칠공의 인기가 워낙 좋아 다소 판매량이 적었던 칠천팔백 엑스티이지만 사공칠공이 단종됨에 따라 판매량이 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는 가성비가 좋은 구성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들을 원활하게 하실 수 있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옵션을 조절하시면 온라인 게임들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와 라데온 칠천팔백 엑스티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씨피유의 성능과 그래픽카드의 가성비를 챙긴 제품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들을 원활히 하실 수 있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옵션을 조절하시면 온라인 게임들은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와 지포스 오공칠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현재 애매한 가격대와 성능으로 아직은 인기를 많이 받지 못하는 그래픽카드인 오공칠공입니다. 라데온 구공칠공이 가격은 거의 동일하고 성능으로도 우세하지만 지포스 제품들을 선호하시거나 지포스 그래픽카드에 특화된 피오이 투 같은 게임들을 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들을 원활히 하실 수 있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옵션을 조금 조절하시면 온라인 게임과 스팀 게임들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세븐 구천칠백 엑스와 지포스 오공칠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구천육백 엑스보다는 인기가 조금 없지만 코어 개수가 더 많은 만큼 씨피유 성능을 많이 타는 게임을 하시거나 각종 컴퓨터 작업, 인코딩이나 에이아이 연구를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모든 게임들을 하실 수 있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옵션을 조금 조절하시면 충분히 게임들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파이브 구천육백 엑스와 라데온 구공칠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지포스 오공칠공과 비교하면 가격은 거의 동일하고 성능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그래픽카드 라데온 알엑스 구공칠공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백만 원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구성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들을 원활하게 하실 수 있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옵션을 조금 조절하시면 모든 게임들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세븐 구천칠백 엑스와 라데온 구공칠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제품에서 씨피유 성능을 많이 타는 게임들을 하시거나 각종 렌더링 작업이나 인코딩, 그리고 에이아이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들을 즐기실 수 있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충분히 게임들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세븐 구천칠백 엑스와 라데온 구공칠공 엑스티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이백오십만 원 구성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이며 가장 핫한 그래픽카드 라데온 구공칠공 엑스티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지포스 오공칠공 티아이보다 성능에서는 거의 비슷하지만 가격이 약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저렴한 제품이다 보니 현재 판매되는 베스트셀러 중 하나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온라인 게임과 스팀 게임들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고 포케이 해상도에서도 어느 정도 옵션을 조절하신다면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라데온 구공칠공 엑스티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구천팔백 엑스가 출시하기 전 게임용 최고의 씨피유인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워낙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어 성능 차에 비해 가격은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하여 현재 고사양 데스크탑 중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온라인 게임과 스팀 게임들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고 포케이 해상도에서도 어느 정도 옵션을 조절하신다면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오공칠공 티아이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사공칠공 Ti 때만 하더라도 경쟁할 수 있는 라데온 제품들이 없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구공칠공 엑스티에게 성능과 가격 모두 따라잡혀 인기가 금방 시든 그래픽카드인 오공칠공 티아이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지포스 그래픽카드들은 많은 게임들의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 피오이 투 같은 지포스 그래픽카드에서 프레임이 더 잘 나오는 게임들을 즐기신다면 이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온라인 게임들과 스팀 게임들을 충분히 즐기실 수 있고 포케이 해상도에서도 어느 정도 옵션을 조절하신다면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오공팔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에이엠디 라데온의 신제품 중 가장 성능이 좋은 구공칠공 엑스티라도 지포스의 오공팔공에 비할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성능이 좋은 그래픽카드이며 구공팔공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오공구공이 게임에서 각각 최고의 성능이라면 이 제품은 그 제품들보다는 한 단계씩 아래지만 가격 차이를 생각해본다면 충분히 좋은 구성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모든 게임들을 즐기실 수 있고 포케이 해상도에서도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오공팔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현실적으로 구매가 가능한 가장 성능이 좋은 게임용 데스크탑입니다. 지포스 오공구공이 최고지만 오공팔공보다 그래픽카드 가격만 약 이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최고의 구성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에 비해 씨피유의 전반적인 성능은 부족하지만 게임에서만큼은 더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최고의 게임용 씨피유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그리고 포케이 해상도에서도 모든 게임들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라이젠 나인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오공팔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이 제품은 게임에 더해 각종 전문가급의 작업을 하실 수 있는 사양입니다. 무려 십육 코어에 달하는 코어 개수와 백이십팔 메가바이트의 엘쓰리 캐시 메모리로 최고의 씨피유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포케이 해상도에서도 모든 게임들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제품입니다. 라이젠 나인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오공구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입니다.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그래픽카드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구공으로 구성된 데스크탑으로 최고의 씨피유에 더해 각 부품들도 최고로 구성해 데스크탑 가격만 구백만 원이 넘어가는 제품입니다. 아직도 그래픽카드에 거품이 많기 때문에 꼭 지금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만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든 작업과 게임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사무용 피씨 견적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이젠 오천오백 지티 사무용 피씨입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장 저렴한 사무용 피씨지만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에 메신저로 대화하는 그런 기본적인 사무 업무를 하시는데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두 번째, 라이젠 오천육백 지 사무용 피씨입니다. 현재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사무용 피씨로서 인텔의 아이파이브에 버금가는 성능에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알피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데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사양입니다. 세 번째, 인텔 아이파이브 만 삼천사백 사무용 피씨입니다. 에이엠디보다는 안정적인 인텔 씨피유를 선호하시는 기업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씨피유는 P코어와 E코어로 나눠져 있어 여섯 개의 P코어에 네 개의 E코어를 더해 총 십 코어로 멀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인텔 아이파이브 만 사천오백 사무용 피씨입니다. 인텔 사무용으로는 최고급 사양입니다. 사무 업무를 하시는데 모든 부분 최고의 속도를 자랑합니다. 다섯 번째, 에이엠디 팔천육백 지 사무용 피씨입니다. 씨피유 성능은 에이엠디의 칠천오백 에프나 인텔의 만 삼천사백 에프보다 더 높고 내장 그래픽 성능도 지포스 일공오공 티아이에 버금가는 성능입니다. 사무 업무는 물론 간단한 포토샵 작업과 롤이나 발로 같은 게임도 무리 없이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디자인 및 영상 편집, 그리고 방송용 피씨 소개입니다. 이 제품들은 어도비 프로그램을 사용하기에 유리한 인텔 씨피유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웹디자인용 피씨입니다. 인텔 만 삼천사백과 지포스 삼공오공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웹디자인을 하시는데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 편집용 피씨입니다. 인텔 울트라 파이브 이삼오와 삼십이 기가의 메모리, 그리고 지포스 사공육공으로 구성이 되어 천팔십 해상도 영상을 편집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영상 편집용 피씨입니다. 인텔 울트라 파이브 이사오 케이와 육십사 기가의 메모리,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육공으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천팔십 해상도 영상 편집과 포케이 해상도의 영상도 어느 정도 편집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방송용 그리고 영상 편집용 피씨입니다. 게임 방송을 하시고 편집을 따로 안 하신다면 게임용 피씨에서 제품들을 선택하시는 게 좋으시고, 내가 직접 편집까지 하신다면 이 제품들을 추천드립니다. 요구사양이 그렇게 높지 않은 롤이나 발로란트, 오버워치, 로스트아크 같은 게임 방송을 하신다면 괜찮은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방송 그리고 영상 편집용 피씨입니다. 이 제품은 고사양 게임 및 포케이 영상 편집까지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 영상 편집을 하지 않는다면 게이밍 피씨 쪽으로 알아보시고 영상 편집까지 직접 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고사양 스팀 게임까지 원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하이엔드 작업용 피씨입니다. 인텔 최고의 씨피유인 울트라 나인 이팔오 케이와 지포스 오공팔공으로 구성을 해서 각종 작업 및 방송 그리고 영상 편집에 에이아이 작업까지 모든 작업들을 원활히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지금까지 컴퓨터 공간에서 준비한 오월 조립컴퓨터 월간 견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부품들 외에 다른 부품들로 구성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기술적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부분에서 어떤 데스크탑이 딱 맞는 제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고객센터나 카카오톡으로 문의를 하시면 업무시간 그리고 업무시간 외의 시간에도 최대한 상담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상이 컴퓨터 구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